보호할 수 있고 예방할 수 있다.
보호하고
보존할 수 있다.
보존할 수 있대. 오늘 누구랑 하는지 알지, 축구?
모르는데.
오, 오늘 독일이랑 일본 하잖아, 10시에.
독일 일본이에요.
상희쌤이 일본 새끼들 원숭이 새끼들 다 뒤졌으면 좋겠다.
나도 진짜 걔네들 다 뒤졌으면 좋겠어. 아, 진짜 진심이야. 요즘에 그 유튜브만 키면 알지? 요즘 그 일본 여행이 완전 자유화됐잖아.
응.
이제 이거 코로나 검사하는 것도 없잖아.
네.
얘 새끼들이 다 일본 가. 다 일본 가, 그냥 다. 가서 뭐 먹고 맨날 뭐 하고 헌팅도 존나 많이 하더만. 근데 그걸 왜 자꾸 올리는 거야, 유튜브에?
또 자랑하는.
돈 되니까.
근데 내가 이제 그거 그 무슨 막 뭐 헌팅하는 그 뭐 유튜버 있더라고.
돈 되니까.
그래서 한번 봐봤거든. 재밌잖아. 지금 봤더니 절대 안 된다. 우리는 안 돼. 그 새끼는 진짜 존나 잘생겼더라고.
그 누구 있지 않아요? 일본 돌아다니면서 찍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걔는 일본만 간 게 아니라 전 세계를 가더라고.
아, 그래?
근데 요번에는 일본 편이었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 졸라 잘생긴 게.
어우, 진짜 잘생겼더라고. 근데 걔는 걔니까 가능한 겁니다. 니네 안 돼.
뭐 했는데?
어? 그냥 지나만 가도 여자들이 에막 すごい 막.
뭐 했는데?
막 다른 스웨덴이었는가 그거 가서 여자들이 말 걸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걔는 걔니까 되는 거야. 우리는 안 돼.
스고이.
막 무슨 존나 잘생겼다고 막 가서. 그지?
다 절반은 김치잖아요. 일본에 김치 개 많다던데.
아니요, 걔는. 자, 성보다 중요하니까.
아, 이건 맞아요. 일본은 김치충들이에요. 일본 족가세요. 씨발놈들아.
어, 이거 씨발 노딱 떴다.
어, 노답 노답.
노땅 먹겠다.
그래, 이거 뭐 모니터 하겠어? 조회수 3인데. <laughs> 꾸준히 올라가긴 해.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the 해녀부터 서술형.
어디까지요?
이까지. 다른 말로 하면
해녀는 이해한다. 해양 생물들.
그들 주변에 있는, 그치?
네.
그리고 try to live with it. 그것과 함께 같이 살려고 노력하지, 그치?
살아가려고 노력한다.
이게 이 글의 주제겠지, 그치? 해녀들은 자기 먹고 살 것도 하지만 주변에 살 그 생태계를 좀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치? 자, 그 다음.
그들은 이 물들을 경작해왔다.
여기 물들을 하지 말고 바다라고 합시다.
바다를 경작해왔다.
For generations.
이게 뭐예요?
몇 세대 동안.
아, 몇 세대 동안.
그리고
그리고 관찰해왔다. 그 무엇이 다치고,
무엇이 해치고, hurt니까 다치는, 네가 다치는 거.
아, 무엇이 해치고, 해치고 무엇이 돕는지 이
자, 잠깐만. What 밑줄 포인트. 의문사이자 주어인 거 알겠죠?
그리고 hurts가 동사지.
네.
그래서 이런 거 뭐라고 합니까?
간접 의문.
간접 의문문. 근데 what이 주어로 쓸 때도 3인칭 단수기 때문에 hurt를 s 쓰는 겁니다.
예.
야, 이해되냐?
예.
어. 그래서 무엇이 local marine population 뭐야?
지역 해양 상품.
지역 해양 개체수를 무엇이 다치게 하고 무엇이 돕는지를 관찰해 왔습니다.
아, 개체수.
됐냐?
네. 해녀가
아, 잠깐만. what부터 서술형.
서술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씨, 조용히 해. 다 외우게 시킬 거야 이제.
아, 근데 이 정도면 존나 양반임. 5가 진짜 헬이었어, 헬.
아니 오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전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해요. 진짜 행복합니다.
아니 오가랑 비슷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비슷해, 오가랑.
아, 이과 빼곤, 이 본문 2 빼고는 훨씬 나아.
자, 해보세요.
해녀가 되는 것의 일부는 배우는 것이다.
일부는 어, 어.
규칙을. 뭐냐면 너가 특정 종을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야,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when 동그라미. 앞에 선행사 있어, 없어?
어, 네.
없지? 그럼 이거 when 뭐야?
이거는 의문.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의주동 된 거야. 오케이? 얘도 간접 의문이야.
포인트예요. 포인트 맞죠?
어, 포인트. 포인트. 이 간접 의문이다. 그래서 너가 언제 잡을 수 있고 언제 못 잡는지에 대한 규칙을 배우는 거래. 야, 됐냐? 내가 요번에 영재 있잖아. 알잖아. 영재 누군지 알잖아. 걔는 이제 모의고사 시험 본단 말이야. 걔가 모의고사 지문이 지금 한 30개 되거든?
어, 많이 들어가네.
30개 되는데 그거 싹 다 외우게 시켰어. 근데 문제를 푸는데 걔도 그러는 얘기야.
절대 못.
선생님, 다 외우니까 문제가 존나 잘 풀긴 하네요. 그러더라고.
다 외웠어요?
다 외웠어.
뭐 어떻게 다 외웠지?
지금 하루에 올 때마다 4개씩 외우고 있거든? 근데 진짜 문제 잘 풀린대. 근데 영재한테도 그랬거든? 만약에 너 이번에 성적 안 올리면 내 손 장지 찍게. 그래서 다 외워. 이거 존나 힘들지, 나와서 외우는 거. 진짜 힘든데 다 하더라. 왜 안 하는 거야, 니네?
못해요.
한다니까요.
어?
하고 있어요.
아이씨.
집에서 근데 많이 해요. 숙소.
그리고 너 일요일 날도 니네 안 외우잖아. 이번 주 일요일은 했지만. 너 했어, 안 했어, 일요일 날?
전 늘 하죠.
근데 수요일은 왜 이렇게 안 나와?
저 오늘만 안 나왔는데.
아니, 오늘은 모고라서.
아, 솔직히 저번 주랑 막 똑같은 거잖아.
지난주 수요일 날 안 나왔잖아.
아이, 그거 나와요.
목요일은 나오는 거야. 이거 나와서 해, 알았지? 그리고 선생님이 다시 얘기하지만 이거 다 외워야 돼. 다 외워. 니네 공부 잘하면 물어봐. 어떻게 하는지. 이거 영어 잘 나오는 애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공부 잘하네요. 그냥 풀었더니 다 맞다 하던데.
개지랄.
갈다면서 하고 있어. 아, 다 외운데 안 외운데 물어보세요.
아니 외우긴 하죠.
그지?
집에서 외우고 있어요. 그냥 시험만 안 볼 뿐 외우긴 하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서수경 뭐 잡아주고 이게 의미가 없어. 그냥 다 외워야 돼 그냥. 어디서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잡아주세요.
그 대신 너네 나중에 이제 고3 때 되지. 고3 때는 <laughs> 농담이 아니라 지문이 거의 한 150개 있습니다. 외울 수 있어 없어?
모의고사.
못 외우잖아.
접을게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추포만 외우라고. 알았어? 아, 좀 하자.
하고 있어요. 잡아요.
뭘 하고 있어, 씨발. 내일 나와라.
네.
알았지? 잠깐 쉬었다 합시다.